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과제는 울면입니다. 시험 시간은 30분이고요. 요구사항에 보면은 오징어, 대파, 양파, 당근, 배추잎은 6cm 길이로 썰어야 되고요. 중화면은 끓는 물에 삶아 찬물에 헹군 후 데쳐 사용해야 됩니다. 소스는 농도를 잘 맞춘 다음 달걀을 풀 때 덩어리가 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재료 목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배추가 있겠고요. 부추, 양파, 당근, 대파, 마늘, 목이버섯, 오징어, 새우, 달걀, 중화면, 후추, 녹말가루, 소금, 간장, 참기름, 청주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물을 조금 올려가 목이버섯 좀 불려야 되거든요. 예. 자, 오징어 손질 한번 해볼게요. 자, 소금 좀 넣고. 자, 소금으로 껍질을 벗겨주면 됩니다. 자, 요거다가 물을 좀 부어주고요. 자, 새우는 내장을 빼내야 됩니다. 이렇게. 자, 해산물이 다 손질을 됐고요.
자, 들어가면은 뭐부터 먼저 해야 되느냐 할 것 같으면은 면부터 먼저 삶아야 됩니다. 자, 면은 앉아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익힌 면이거든요. 생면이 나와요. 요거는 1분만 데치면 되고요. 생면은 한 7분 정도 데쳐야 됩니다. 그거를 잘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물 한번 제가 데치도록 할게요. 자, 채소 6cm. 자, 배추잎 손질 해놨고요. 자, 양파 부추 6cm, 당근 당근 6cm 채 썰어줍니다. 대파 채 썰어 봅니다.
마늘 다져봅니다. 자, 마늘 다졌고요. 자, 새우는 그대로 이어 놓으면 됩니다. 자, 오징어 세로로 가끔 한번 줍니다. 세로로 가끔 줘가지고 채 썰어줍니다. 6cm. 자, 목이버섯 대충 채 썰어줍니다. 이렇게. 자, 채소는 다 준비가 됐고요. 자, 물 올려 가지고 면을 한번 삶아봐요. 면은 요거는 익힌 면은 그 중화면은 한 1분만 삶으면 되니까 그렇게 뭐 많이 오래 삶지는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가 살짝만 한 데쳐내면 되니까.
자, 국수 헹굴물 준비해 놓고요. 면을 헹굽니다. 찬물에 한번 헹궈줍니다. 자, 비벼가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냄비에 물 600ml 3컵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자, 녹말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1대1 동량입니다. 자, 물 2스푼, 조금 더 넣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1대1 동량 녹말물 만들어 놓고요. 달걀 풀어줍니다. 자, 요를 끓는 물에 따로 하지 말고 요거다가 그거 한번 데쳐내면은 좋습니다. 한번 데쳐낼게요. 이렇게. 그 면은 꼭 데쳐야 됩니다. 뜨거울 때 나가야 되거든요.
자, 데쳐가 그렇게 담아 놓습니다. 이렇게 담아 놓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담아 놓고요. 그 다음에는 자, 간장 한 티스푼 넣고요. 자, 청주 한 테이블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 마늘 넣고 파채는 위에 장식할 거 조금 남겨놓고 그 다음에 파채를 다 집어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치킨 파우더인데 뭐 넣어도 되고 시험장에는 없으니까 먹으려니까 그냥 그거 하니까 치킨 파우더 좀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채소, 자, 목이버섯, 배추, 당근, 양파, 예, 다 양파 집어넣습니다. 자, 끝. 자, 소금 한 티스푼 정도 넣고, 한 티스푼. 후추도 넣어야 돼. 후추는 조금 이따 넣고. 자, 그러면 해산물 집어넣을게요. 자, 흰후추 좀 넣어줍니다. 자, 중식에는 후추가 들어가는데, 검은 후추 들어가는데, 흰 후추 들어가는데, 나중에 그거 정리가 가르쳐 드릴게요. 한 가지 이제 울면에 이제 흰 후추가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녹말가루 넣어주고요. 물 넣습니다. 자, 빨리 저어줘야 되니까 2스푼 조금 걸쭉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물이 3컵이니까 한 3큰술 들어가면 거의 될 것 같네. 조금 더 넣게. 자, 조금 약간 걸쭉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울면은.
자, 그 다음에는 고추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계란 풀었는 거, 자, 이렇게 줄을 칩니다. 너무 저어보면 안 되고 이렇게. 자, 열십자로 한 번만 끊어줄게요. 자, 불 끕니다. 참기름은 요거 넣어도 되고요. 면에다가 요렇게 넣어도 괜찮아요. 요렇게 요거 넣어도 괜찮고. 자, 파채 남았는 거 위에 장식 조금 할게요. 뭐 잊어버리고 다 넣으면은 뭐 안 해도 괜찮지만은 있으면은 조금 남겨놨다 하면 좋아요. 울면 완성입니다.